히스기야 왕의 개혁 역대하 삼십일 일 이십일. 유월절 절기를 마친 이스라엘 무리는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의 주상과 아세라 목상을 타파했고 사마리아 지방에까지 걸쳐 있는 신당자 제단들을 제거하였다. 그리고 나서 각기 집으로 돌아갔다. 히스기야의 성전 개혁으로 시작한 이스라엘의 개혁은 예루살렘과 온유다와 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나갔던 것이다. 히스기야는 성전 안에 방을 예비하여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친 십일조와 예물을 저장하도록 했다. 그리고 그것을 관리할 책임자를 임명하고 그들을 도와줄 사람 열 명을 지명하였다. 이들의 임무는 하나님의 전 창고에 보관된 십일조와 예수를 관리하는 일이며 하나님의 재산을 관리하는 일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봉사를 위해 먼저 모범을 보여주었다. 히스기야는 자기 가축 중에서 일부를 바쳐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를 드리게 하고 또 번제물로 쓰도록 하였다. 히스기야는 성전 기능의 회복을 위해 여러 가지 조처를 취한다. 성전 제사의 원활한 운영을 위한 재산 헌납 십일조 헌납과 온전한 예배 규례 정리, 십일조의 효율적인 관리와 공정한 분배 등을 실시하여 성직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직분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한다. 이 같은 종교개혁을 실시함에 있어 히스기야는 오직 공평과 정의와 진실로 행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이기에 선하고 언제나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다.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나누이지 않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을 끝까지 밀고 나갔다. 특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에 더욱 그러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자체에 얽매였거나 명분에 그치지 않고 언제나 그 하나님, 곧 자기 하나님을 더욱 알고 사랑하며 경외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분명 잘못된 믿음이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온전한 믿음으로 온 유다를 통치하고 언제 어디서나 이러한 마음으로 행하였다. 결국 그의 믿음은 그가 하는 모든 일에서 입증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고 형통한 삶을 살았다.